네, 하나둘 하나둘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금조입니다. 진흙과 뼈망치의 격전 자유구성 퀘스트 공략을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네, 요거 퀘스트 클리어하면 강타 복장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제가 아직 강타 복장이 없기 때문에 요거 받아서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퍼, 어, 역전 볼보루스랑 역전 라도발킨 두 마리 잡는 퀘스트고요. 식사는 네, 했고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타 복장이 입으면은 그 무기에 스턴치를 주는 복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머는 이미 자체에 스턴치를 갖고 있지만 강타 복장을 입으면 스턴치가 더 증가해서 스턴을 더 잘 걸게 된다고 하고요. 스턴치가 없는 무기들, 뭐 예를 들면 태도 같은 무기를 강타 복장을 입고 머리를 노리면 스턴을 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잡으러 왔고, 아, 두 마리 동시 수렵 퀘스트네요. 또 역전 개체 두 마리니까 좀 까다로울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poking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머리 쪽으로 떨어졌지만 다시 와이어를 켜서 버텨주고요. 머리 벽에 부딪히니까 이동을 해야 됩니다. 스태미너가 많이 달고, 예, 모으기 공격 다행히 됐고요. 우와, 씨. 네, 화면이 좁은 데에다가 지금 두 녀석을 모아놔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둘이 싸울 것 같진 않은데 둘이 싸우나? 둘이 싸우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볼보루스부터 노려서, 우, 최대한 노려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겹치니까 안 보이네요. 격투장 너무 작아가지고. 격투장에 뭐 그 정용창 이런 것도 있고 발리스타 탄도 쓸 수 있는데 저는 뭐 대포 구해서 쓰면 되고, 참 좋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자주 싸우던 곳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싸우는 게 익숙하죠. 너무 난리인데? 올라가서 발리스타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발리스타, 발리스타 탄을 챙겨왔으니까 발리스타 내 쏘는 곳이 저쪽이네요. 볼보로스한테 열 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따로 왔네. 네, 의미가 없어요. 이럴 때. 저기 있다고 올라와 봐야 따라오겠죠. 공격력이 세진 않은데 그냥 맵이 한 곳에 두 마리가 다 있으니까 정신이 없네. 아, 빨리 볼보로스 하나만 노려서 잡은 다음에 라도발킨 좀 편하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섬광을 써서 라도발킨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쓰러졌네. 볼보로스가 쓰러졌네. 네, 귀마개를 하고 와서 소리를 질러도 조용하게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네, 라도발킨한테 섬광을 걸어놨고요. 그래도 정신없긴 매한가지죠. 볼보로스는 앞발이 약점입니다. 머리 때려도 좋은데 해머는 뭐 사실 숙명이죠. 해머는 머리를 때려야 됩니다. 해머는. 그래야 기절을 걸립니다. 근데 그 머리가 약점이 아닌 몬스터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머리가 아니, 약점이 아니더라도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아이템 세트을 좀 소리보고 갖고 왔네. 내려와 주세요. 네, 내려와. 근데 막 자기들끼리 충돌이 나서 막 밀리기도 하네요. 아우, 난잡하다. 어마무지하게 난잡하네. 둘이 싸우는 것 같긴 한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laughs> 힘을 합쳐서 서로 공격하지 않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그냥 두 마리 모여있으니까 난잡하네. 빨리 최대한 하나 잡겠습니다.
기본 복장 입고 좀 안 밀리는 상태에서 앞발에 맞아서 일단 때리고 싶은데 너무 돌아다니네요. 그래서 그냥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그런데 깨다 보면 깨집니다. 그냥 잡다 보면 깨지고 굉장히 초고수의 멋진 플레이라면 좋긴 좋지만 이게 이렇게 정돈이 안 된 상태, 네, 몹들이 이렇게 정돈이 안 된 상태로 있을 때는 그냥 열심히 때려야 됩니다. 때리다 보면 죽겠지라는 생각으로 안 맞고 넘어졌네요. 걸리라는 볼보로스는 스턴이 안, 안 걸리고 라도발킨이 스턴에 걸렸습니다. 별로 안 때렸는데 희한하네. 네, 섬광을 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볼보로스를 노리겠습니다. 네, 볼보로스 부위 파괴됐고요. 네, 죽은 것 같습니다. 볼보로스 방금 모션이 죽는 모션인데, 네. 갈무리를 안 하면 시체가 사라집니다. 제가 알기로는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갈무리를 안 하면 시체가 사라져서 지금 굳이 라도발킨한테 얻어맞아 가면서 갈무리 좀 할게요. 네, 너무 얻어맞네요. 두 번 갈무리 했으니까 마지막 세 번 갈무리를 하고 포기하지 않고, 네, 고양이를 치고 있으니까 세 번 갈무리를 하고 이제 아 여기 볼보로스 두 각각이 부위 파괴로 이렇게 떨어져서 갈무리를 할, 할 수가 있네요. 머리 파괴를 거의 안 해봤는데, 그렇죠? 에이, 가운데서 떨어지는 거구나. 네, 지쳤네요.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녀석이 지금 지쳐 있습니다.
붙여가지고 가만히 있네요. 지금 머리를 빅뱅 어택을 하나, 둘, 아이고 쓰러지는 바람에 빅뱅 어택이 끊겼어. 다시 하나, 둘, 네, <laughs> 양이가 <laughs> 마비를 거는 바람에 <laughs> 빅뱅 어택이 또 끊겼습니다. 하나, 둘, 네, 빅뱅 어택이 머리가 높아서 또 끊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네, 빅뱅 어택 다섯 번째 맞추니까 죽었네요. 역전 개체로 나와 있는데 조사퀘 역전 개체들보다는 굉장히 피통이 작은 것 같습니다. 이 두 마리를 투기장에 이렇게 정신없이 풀어놓은 제작진의, 제작 측의 배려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 피통도 많은 놈을 잡으라고 한다면, 네, 멘탈이 바사삭 하고 부서질 만한 내용이었는데, 여기 이제 경룡창일 겁니다. 이게 작동 레버 박스면 우와 이런 거 써서 잡아야 되는데 이 격투장이, 격투장 자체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까 이쪽 작동 레버는 돌멩이 떨어뜨리는 거, 지금 저쪽 작동 레버는 격, 경룡창. 네, 바-, 아까 돌멩이 떨어뜨리는 게 저 경룡창인 줄 알고 썼었어요. 근데 돌멩이 떨어지는 거였죠. 이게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나? 한번 쓰고 나면 없어지나? 네, 있었는데. 네, 어쨌든 클리어했습니다. 강타 복장을 얻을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부동 복장이 워낙 사기고 체력 복장도 좋고 달인의 연통도 좋으니까 아무래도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습니다. 팔 분 이십육 초 걸렸네요. 네. 명맥석의 조각도 주고요. 네, 클리어했습니다. 네, 아무 화면도 무의미한 팁만 나오는 로딩 시간이죠. 네, 뻘쭘한 시간입니다. 자, 퀘스트를 이제 클리어했으니까 공방 아주머니한테 가서 장비, 장비점이죠. 네, 공방? 공방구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공방이 맞죠. 공방에 있는 아주머니한테 가서 네, 느낌표가 떠 있습니다.
やるじゃないか。
진흙과 뼈망치의 격전을 해결했구나. 고마워. 특수장비 강타복장. 네, 강타복장 획득했습니다. 강타복장이 이제 장비 변경에서 보면 여기 있죠. 대부분의 공격에 기절치를 추가한다. 이미 기절치가 있는 공격이면 그 효과를 올린다.
네, 쌍검으로 지금 강타 복장 입고 막 때리는데 도스자그라스가 스턴이 걸릴 걸로 보입니다. 네, 스턴이 걸렸죠. 이제 강타 복장을 해머에다가 입고 한번 다음에는 다음 퀘스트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타 복장 획득, 획득 퀘스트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